안녕하세요. 탁구 지도자 김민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탁구 기초 포핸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주세요. 이때 다리가 너무 넓게 벌리지 않게 일 점 오 배 정도 넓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오른발을 살짝 뒤로 빼주시고 무릎을 살짝 낮춰주시면서 상체도 세워지지 않게 살짝 앞으로 숙여주십니다. 그리고 왼손은 주먹을 쥐어주시고 손은 옆으로 펴주신 상태에서 뒤로 빠지지도 앞으로 나오지도 않게 일자로 해놓으신 상태에서 팔이 너무 벌리지도 모아지지도 않게 유지를 해주십니다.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실 때 왼쪽 눈썹으로 쭉 밀어주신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실 때 이때 손이 세워지지도 숙여지지도 않게 세워주십니다. 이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펴주시고 그대로 쭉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동작 하실 때 보시면 딱딱해 보이실 거예요. 부드럽게 보이지 않으시고 중심 이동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살짝 무릎이 방향을 틀어주시고 다리도 같이 틀어주십니다. 그리고 상태에서 왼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자세는 서지 않게 다시 한번 쭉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동작을 처음에는 천천히 하신 다음에 맞는 느낌을 쭉 가시고 그 다음에 가셔야 돼요. 하시다 보면은 공도 오지 않았는데 라켓이 먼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를 좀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맞히고 쭉, 다시 한번 맞히고 쭉, 다시 맞추고 쭉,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백핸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 오.